자, 안녕하세요. 강진구입니다. 기억나십니까? 이거 제가 제가 이렇게 해보, 했었죠, 그때. 처음으로 제가 방송 시작했을 때 이름이 초보자가 만든 그거였나? 맞아, 아니고 그거였는지 진짜 한 번도 진짜 이거 근데 솔직히 이게 제가 말하는데 미로가 아니라 그냥 탈출맵이거든요. 제가 그냥 미로라고 했지만 탈출맵입니다. 제가 진짜 처음으로 진짜 완전 처음으로 했을 때 했던 건데 와, 완전 쉬워. 역시 처음으로 만든 사람은 처음으로 만든 사람은 너무 티나는디? 어, 어, 네. 역시 점프맵 초보. 어, 이렇게 안 되지? 자, 점프맵 완전 쉽게 만들었죠, 이거? 뭐야, 이거? 금곰? 이렇게 해갖고 이게 끝. 완전 빠르게. 금곰이잖아요. 그래갖고 이게 금곰이라고 해갖고 한 건데 짧았죠? 추억 되돌려보기. 컨텐츠가 추억 되돌려보기인데, 아니 이것은 군대! 내가 만들었던 그 이 군대! 아니 이게 아직도 있다니. 아, 렉이 렉이 너무 심하다. 군대 제가 이렇게 만들었었죠, 그때. 그래갖고 올렸는데, 아, 여기 시, 벌 받는 신. 벌 받는 신 컨텐츠에서 이렇게 만들었던 마을인데 딴 것도 하고 싶어갖고 이 컨텐츠를 없애버렸죠. 제가. 음, 풍경이 좋구만.
이번에는 이거? 이거 뭐지? 아, 이거 술래잡기. 제 친구들이랑 했거든요, 이거를. 올리려고 했는데 친구들이 아, 진짜 완전 난리를 쳐갖고 완전 난리를 쳐갖고 어쩔 수 없이 제가 이거를 못 올렸죠. 이것을. 원래는 올려야 될 컨텐츠인데 이게, 이게 아, 걔들 때문에 제가 이 컨텐츠를 못 올렸습니다. 안타까운 사실이죠. 이렇게 힘들게 만들었는데 못 올리다니. 또 어디지? 아, 이거 제 연구소. 요즘도 쓰고 있죠, 이거. 요즘도 쓰고 있는 연구소고. 사구삼팔팔은 여기도 연구소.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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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갑바가 위에 밖에 없어갖고 옷밖에 없어갖고 철골렘 붙여있어야겠다. 그냥 내 집으로 들어가겠어. 이거 만들어 갔다가 갑바 죽는 바람에 갑바 다 입고 위더 걸리는지 확인해 보려고 해봤더니만 죽었죠, 그때. 또 여기도 지금 요즘 쓰고 있는 거고, 이거는 아! 이제 이거는 진짜 제가 처음으로 만든 감옥 탈출맵. 완전 컸죠. 완전 커. 어디가 시작이더라? 완전 길어. 완전 길어. 여기 터널. 위로 올라. 무릎퍼.
언제까지나 여기서 버틸 수 없다. 나가야지. 근데 여기가 부서져 있죠? 이게 이어져 있어서 이상한 거 찾아서 여기 딱 들어가는 건데 이 지뢰 때 지뢰가 터지는 바람에 이렇게 됐고, 점프맵이죠 이거는. 올라가면은 점프맵 올라가면은 여기 또 점프맵에다가 그루버, 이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을걸요 아마. 그냥 여기서 아이쿠 이렇게 해갖고 여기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이상 왼쪽 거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여기죠. 이제 나도 자유다. 저버려. 경찰서로 도착하는 바람에 또 여기서 튀죠. 여기였었나? 이쪽으로 탈출. 와! 열광하라. 여기 이렇게 쭉 올라가면은 엄청 높습니다. 여기 별로 그냥 여기 쭉 가서 여기 그냥 여기서 이렇게 빠져, 빠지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고, 사실 여기가 통로죠. 또 이렇게 엄청나게 긴 터널을 지나면은 오, 두둔. 어, 여기는 폭발 흔적이 있군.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은 여기에 티엔티 지뢰가 있죠. 여기 이렇게 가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똥 똥을 파세요. 점프맨 헛 하늘나이 오 맞다. 여기 이렇게 해놨지. 내가 떨어지면 죽는 걸로 이렇게 풍덩 빠지고 집으로 뭐야 저건 들어가시면은 경찰한테 잡힙니다. 인터폰 넌 이제 끝났다. 끝. 이렇게 끝났는지 뭐 그다지 딴 거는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이 컨텐츠 최악이었는데. 내 인테리어 집이 뽀갈랐던 그 사건. 아직은 안 올렸는데, 그거 아직은 안 올렸는데 올릴 겁니다. 최악이었죠, 최악. 내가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데 컨텐츠가 안 생, 생각이 안 나는 이유로 무차별로 부서졌었죠, 그때. 제가 한번 올라와 봤어요, 저기를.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려고. 근데 완전 올라갔는데 다 뚫려 있고 삼 층은 그래도 좀 안전해요. 여기 이거 타고 올라갔는데 그래갖고 자살했죠. 제가 또 여기 떨어져갖고. 음, 나의 창고도 빠갈라갖고 이런 것도 많이 황금사과. 이것은 최악의 사건으로 남았다. 뚜. 네. 근데 여긴 나을 줄 알았는데 여기로 이렇게 쭉. 어, 저항 때문에 살았네? 신기? 두두두두두. 나는 황금사과가 있다. 두려울 게 없대. <laughs> 지금 봐도 안타까운 일이구만. 여기 어디야? 음, 이렇게 좋은 분들.
그러면 여기서 끝. 어, 내 왜 스킨이 왜 이러냐? 그때부터 그러던데. I'll be back. I'll be back. Bye.